바로 갈게요.
올려주세요. 저희 되면요. 네.
바로 가자.
가요.
전진함. 네, 가요.
어, 일 번부터 고.
네.
대역 켰으면 대역, 대역, 대역 켰음.
스포. 스포, 스포.
대역. 일 번, 일 번 쳐야 돼요.
제가 치유님 부활할게요. 치유님 부활 좀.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나 공절.
일 번 컷.
오케이, 이 번 가요.
이 번 갈게.
이 번 가, 이 번 가.
네.
어.
마, 정령님도 부활 좀.
치즈 넣어놨어.
일어나요? 저 일어나요?
이딸, 이딸.
이 번 딸.
정님 부활 좀.
삼 번 갈게.
어, 삼 번 가요. 삼 번, 삼 번 가.
일 번 일어났어. 일 번. 일 번 일어났다.
어, 일 번 가. 일 번, 일 번 가.
일 번
일 번 공절.
일 번.
일어났다. 공절.
일 번.
아,
일 번 다이, 일 번 다이.
아, 저 새끼.
삼 번
사
삼 번 가요.
갈게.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삼 번, 삼 번 투자해. 삼
어, 투자.
사 번 소부,
번 투자. 삼 번
삼 번 투자.
사 번 소부.
투자. 삼 번 투자. 삼 번 투자.
사 번 소부.
어, 투자.
소부 들어갔어요, 쟤네.
나 공절 삼십일 초. 제가 소부할게요.
삼 번 딸이요.
나, 아, 넘어짐. 소부 못해?
일 번 가.
일 번
일 번, 일
일 번,
딸피.
번 가.
일 번 딸,
일 번 딸피.
일 번.
일 번 딸, 일 번 딸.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중.
나, 나 죽었어.
일 번 짤.
이 번 가. 이 번 가. 이 번 가요.
이 번.
나 나무.
네. 이 번 갑니다.
이 번 가요. 그냥.
나 넘어짐.
이 번.
사 번 가요. 사 번, 사 번.
이 번 다이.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제가 정령님 부활.
소부, 소부, 소부.
끝났어. 소부 끝났어. 소부 끝났어.
네.
오케이. 사 번 딸.
돌아주세요.
네, 잠깐, 잠깐 볼게요.
네. 계속 돌아주세요.
삼 번 컷.
오 번 가요.
나 넘어짐.
이 번 짤.
육 번, 육 번 가요.
일반적으로 찬트에서 서로 싸움팟인 경우 각자 무기고와 핵 제어실, 강화대기실을 정리하고 중앙에서 계속 전투를 치릅니다.
도핑하셨나요? 내려오시죠. 다들. 이쪽으로 오시죠. 속주 들어갈 거예요. 이거 검성들은 균, 생자, 돌자 다 올리고 정력 깔게요. 정력. 야, 정력이래. 사 번, 사 번 치유 깔게요. 일 번보다 그냥 사 번 가시면 돼요. 바로. 동성님 일 번 봐주시고요.
전투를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어떻게 싸울지 전략을 논의합니다. 싸움팟의 경우 일반적으로 디피를 꽉 채워오는데 호법은 보통 첫 전투에 속주 또는 천락을 쓰고 다음 싸움에 젤리를 먹고 풍과 말코를 씁니다.
준비됐나요?
네.
가시죠.
힐 올립니다.
갈게요. 네.
애들 또,
가시죠. 고고.
쟤들 또 바로 부활돼.
네.
모든 준비가 끝나면 스킬을 올리고 진격합니다. 제가 찬트에서 애용하는 스킬 세팅은 해주, 보호진, 고치, 수주, 결박, 행진이고 상급 스틴은 수축, 마력, 불패, 캐손, 철벽입니다. 따라서 저는 결계와 신속, 철벽을 올렸습니다.
사 번, 사 번, 사 번. 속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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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주.
속주 찍었어요.
이거 공절.
네.
아, 나 굴렀어.
굴렀다.
불렀어.
나 넘어진, 나 침묵 넉대, 나 침묵 넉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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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번 결박.
다 굴렀다. 끝났다.
나 터졌어.
오케이. 어.
우리 파티원이 죽으면 빠르게 부활을 넣어줍니다. 소생석을 사용하여 바로 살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치유님 찍어요.
이 초. 조, 조금만.
치유님 찍었어요.
쓰고 있어요. 저 쓰고 있어요. 저 쓰고 있어요.
찍었어요.
일 번 갈게요, 다시. 일 번 갈게요.
일 번이요.
나 지금, 나, 나 나무야.
네, 일 번, 일 번. 어.
나 수면.
어.
일 번 충이 없어요.
해가.
지금 좀 까야 돼.
아, 나 못 굴렀어.
해가, 해가, 해가.
일 번 컷. 이 번, 이
삼 번 가요, 삼 번 가, 삼 번 갈게요.
사 번, 사
번 간다. 삼 번,
삼 번, 삼 번.
번, 사 번.
삼 번.
내가 소부해, 내가 소부해, 내가 소부해.
어, 이 번 가요, 이 번, 이 번, 다시 이 번. 이 번. 이 번 넉백.
이 번 짤.
오케이. 사 번,
이 번 컷.
사 번.
사, 사 번, 사 번.
삼 번.
사 번 가요,
사 번.
제가 부활.
사 번. 어, 사 번.
사 번 오케이.
사 번 소부 끊어야 돼.
굴렸어.
치유님 부활 중.
네.
저 터졌어요.
들어갔어, 들어갔어.
일 번 일어났다, 일 번 일어났다.
치유님 부활했어요.
일 번, 일 번.
어. 일 번 가요,
일 번 다이,
사 번 짤. 일 번, 이
일 번, 일 번. 이
일 번 다이.
번, 이 번,
번, 이 번, 이
이 번, 이 번.
이 번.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넘어진다.
나이스.
이 번 잡고 삼 번.
이 번 다이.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사 번 갔다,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이요.
네, 저 돌아요.
네, 돌, 조금만 돌아주세요.
사 번 충이, 사 번 짤.
오케이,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육 번이 마무리.
육 번요.
오, 나이스.
샷, 샷.
아, 위험했는데.
지금 해놨어요.
어.
저 망하고 치워. <clears throat>
아, 내가 부활 내가 넣을게.
지금 일어나셨으면 저희 바로 젤리 드셔주세요. 다 젤리 먹어요, 지금.
네. 첫 교전이 끝나면 보통 삼십사 분 정도가 남는데 이때 젤리를 먹고 풍을 올립니다. 그래야 찬트 끝나기 전에 젤리를 먹고 풍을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요번에 풍이요.
저희 호박님 바로 풍 올려주세요.
네.
지금 바로 올려주세요.
네.
잠깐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아, 대기할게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일 번 검성님 물어주시고 저희 삼 번 갈게요. 삼, 삼, 일, 이.
네. 네.
수폭 없으니까. 제가 앞에 들어와서 분파 깔게요.
네.
호모도 애들 일어나면 바로 분파 까죠, 그냥. 수장 켰다. 가죠, 저희.
일반적으로 균갑과 수폭은 한 판씩 번갈아가며 쿨이 돌아옵니다. 전판에 균과 수폭을 모두 썼으니 이번 판엔 균과 수폭이 모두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두 번째 판에는 검성들도 젤리를 먹고 분파를 씁니다.
어.
고고 갈게요, 저희. 분파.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했어요.
아우, 씨.
일 번 다이.
일 달, 일 다이.
오케이. 이 번 가요, 이 번 가요, 이 번.
아, 나 침묵. 어.
오케이.
힐충에 빠졌어요.
내가, 내가 풀게, 내가 풀게, 내가
네.
이 번, 이 번 개피야, 이 번 개피야.
풀게.
철가.
일 달, 일 달.
이 번.
소부, 나 소부 못해.
이 번 침묵. 이 번 침묵, 이 번.
어, 이거, 이거 마무리해줘야 돼. 이번 마무리해줘야 돼.
터졌어요. 저 터졌어요.
사 번 아무것도 못하고
치유님 부활 중.
이 번 컷, 이 번 컷.
있어. 사 번 침묵 끝났다.
오케이.
사 번 소부 중. 사 번
브리핑
좋았어요,
소부 중.
눌러주세요.
좋았어.
저 터졌어.
아, 다 터졌구나.
오케이.
상대팀의 이번 판 전술은 검성 한 명은 분파, 다른 한 명은 내자였고 우리 팀 검성을 먼저 녹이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판의 패인은 첫째, 우리 팀 치유가 찬가를 올리지 않은 것입니다. 치유의 경우 보통 첫 판에 면제를 쓰고 두 번째 판에 젤리를 먹고 찬가를 씁니다. 그래야 찬트가 끝나기 전에 젤리를 먹고 면제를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 팀 검성이 녹아버린 것입니다. 게다가 점사를 당한 검성님은 디피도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찬가가 올라가 있었으면 점사를 버텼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우리 팀 정령이 공절은 성공했지만 상대 치유가 고르지 않은 것입니다.
저희 오 번 한번 까보자. 오 번.
오케이.
오 번하고 정령 잠깐 봐주시고 정령 굴릴 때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네네.
네. 오 번 깔.
그럼 제가 삼 번의 결박요.
네네.
이번 판은 수폭과 균갑이 있는 판입니다. 전판에 서로 풍을 썼지만 우리가 졌기 때문에 상대팀만 풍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 팀 전술은 공성이 정령을 봐주고 나머지는 검성을 점사하는 것입니다.
가시죠. 균 올리고.
가시죠.
아니, 그 올려?
어, 올려?
아이고, 씨발.
올렸어. 야.
뭐야?
어?
아, 가자.
가자.
<laughs> 고, 네, 고.
어. 가요. 일 번 보다가 바로.
나 좀 천천히
수폭.
오 번, 오 번,
들어가.
삼 번 결박.
오 번, 오 번.
이거 공절, 공절.
공절.
아, 굴러버렸다.
어.
얘는 사점.
아, 나 침묵이야. 아,
터졌어요. 저
아니, 아니요.
네.
터졌어요. 저 터졌어요.
아, 일 번 어렵네.
이번 하나 줘야 돼. 네.
네.
이번 상대팀 전술은 우리 팀 격수라인의 수폭과 공절, 그리고 우리 팀 치유를 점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정마조합에서 많이 쓰는 패턴인데 받아치는 방법은 교전이 일어나기 직전에 치유가 뒤쪽으로 쭉 빠져서 점사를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은 교전이 일어나기 직전에 불사부터 올리고 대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불사가 쿨이거나 수폭을 정물로 푸는 숙련도가 부족하다면 위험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마비?
안 돼.
너 정물, 씨.
죄송해요.
당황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뛰어오세요. 어차피 쟤네 풍도 빼야 돼서.
일, 이, 사 하고 그때그때 혹시 문제 생기면 브리핑 바로 해드릴게요.
네.
어,
저희 스킬 풀 있으신 거, 주요 스킬 있는 거 좀 있으면 불러주시면 돼요.
네.
호법은
하나
저 지금 다
아직 없어요.
더인데.
어.
수폭 안 썼지?
수폭 썼어요.
썼어 애들 다.
네.
뺐어요.
녹음판이요?
<clears throat>
명치 입었다.
나도 명치 벗어. 정령 까야 돼 이거. 아시죠?
풍 빠지고 가시죠.
저희.
이제 조금 남았거든요.
애들 올랐는데.
아, 같이 가면 돼.
네, 지금 가, 지금 가시죠.
네, 가시죠 이제. 네.
나 아무것도 없어. 천천히 들어간다.
저 회가 있어요.
네.
저 회가 올려요.
네. 가요.
네. 이번 판은 둔갑과 수폭이 없는 판입니다. 이번 판 우리 팀 전술은 정령, 마도, 치유 순으로 점사하는 것입니다.
일 번 발목 들게요. 돼지 칼날.
지금 때리나 보다.
어.
어?
일 번, 일 번. 일 번 빠져, 일 번 빠져. 일 번 발목. 발목.
나 침묵.
일 번 딸.
어우 씨.
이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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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번. 지, 지치, 지치한테 좀 수면 건다, 이 새끼.
나 수면이야. 나 수면이야. 나 수면이야.
어. 일 번 일어났다.
제가 정령님 부활.
일 번 일어났어.
일 번.
일 번 일어났어. 일 번 일어났어요. 아이고. 일 번 일어났음. 다시 일 번.
나, 나 점사.
아,
내가 소부할게.
어, 일 번 가야 돼.
일 번.
아,
나 들어왔어.
불렀다.
아, 불러. 공절. 아.
어우 씨.
아까비.
한발 터졌네.
아, 까
여기까지 먹긴 했는데.
서로 정령을 교환하긴 했지만 상대 정령은 환손이 있었고 우리는 두 번째 타겟인 마도를 죽이지 못했지만 상대팀은 우리 공성을 죽인 게 이번 판의 페인이었습니다.
올려주세요. 불빛 시장 있으면.
네.
철벽 올렸어, 애들 다.
철벽 올릴게요, 저도.
네, 네. 갈게요.
꼭, 네, 꼭.
고.
이번 판은 둔갑과 수폭이 있는 판입니다. 이번 판 우리 팀 전술은 전판과 동일하지만 전판처럼 정령이 뒷포지션을 잡고 안 들어오면 마도를 먼저 까기로 했습니다.
일 번 발목.
넌 본다.
일 번 발목.
일 번 앞공절.
발목 끊어야 돼.
공절, 공절.
꼭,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나도 앞공절은
나수폭.
일 번 딸.
했다.
이 번 갔어요. 이 번, 이 번, 이
이 번, 이 번,
일 번 다이.
번, 이 번, 이 번 가.
이 번, 이 번.
나무, 나 나무야. 나 나무야.
이 번.
사 번 가요. 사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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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아, 나 점사거든?
응.
아우.
치유 침묵.
내가 소부해볼게.
치유 한번.
내가 소부해볼게. 나 소부야. 나 소부야. 소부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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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돌아, 돌아, 나 돌아, 돌아.
아, 나 나무. 나 수면. 나 수면. 나 수면.
해야겠다.
치유 치부 켰다.
어.
아, 우리 있구나.
우리,
어, 일 번 녹였는데? 이 번 안 녹았나?
우리 혹시 아, 마도 누가 봐?
이, 이 번 아까 죽이기 전에, 이 번 아까 죽이기 전에 우리가 타겟을 바꿔서 그래.
어.
이 번 아까 한 대, 한두 대만 더 때리면 죽을 거였거든?
음.
이번 판의 페인도 정령까지는 서로 교환이 되지만 상대 마도를 죽이지 못하고 마도가 계속 우리 치유를 재우는 데 있습니다.
오케이.
일 번 녹는데? 아, 일 번 녹고 나머지가 문제네. 음, 음, 음.
그럼 반대로 해보죠. 저기 공성님께 마도 한번 부탁드려보고
오케이. 네, 공사님이 그 마도 해주세요.
저희는
저희가 한번 정역, 정역 갈게요.
정령 까고 치유 까고.
네네.
네네.
정역하고 바로 치유로.
요번에 신차판이에요.
네.
자,
준비되셨나요? 형 불출장 되면 아무거나 주세요. 안 되죠?
딱
여기 앞,
오케이.
이십 초 남았어.
여기 앞에까지만 오실래요? 저 스킬 올리게.
네. 네. 앞에 까지 와주세요 다.
들어갈까요?
아까처럼 네 들어갈게요.
떴어요.
고. 고고.
이번 판은 균갑과 수폭은 없지만 서로 신속과 결계가 있는 판입니다. 우리 팀이 계속 정령은 죽이는데 마도를 죽이지 못하고 마도가 계속 우리 팀 치유를 재우기 때문에 이번에는 공성님께 마도 견제를 부탁드리고 나머지는 정령을 점사하기로 했습니다.
일 번. 일 발목.
나야.
일 발목.
나야, 나 점사야, 지금.
음.
치유는 자.
일 번.
나 잭변.
일 번 공절.
일 번 공략 공절.
아, 진경.
이 번 이 번 다이.
공절 일 번.
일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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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일 번, 일 번 딸.
일 번 컷.
치유 다시 채웠어.
사 번, 사 번,
이 번 짤.
일 번 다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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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나 버려,
삼 번 간다, 삼 번.
사, 사, 사.
버린다, 폭포 버린다.
어, 버려, 버려.
네.
사, 사, 사. 사 가요, 사.
사 번?
어, 사. 치우가.
사 번 지금 견제하고 있어. 삼 번 가요, 삼 번.
오케이.
딸. 사 다이요.
사 짤. 삼 번.
사 다이.
삼 번 가주세요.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네네.
삼 번. 컷.
삼 다이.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짤.
마무리요.
아, 다 잡아.
잘 컸다.
정령과 마도를 동시에 괴롭히는 것으로 사연패를 끊어내고 승리를 거머쥘 수 있었습니다. 우리 편 공성이 상대 마도를 계속 견제해서 상대 마도는 우리 치유를 재우지 못했고 상대편 정령은 대역을 썼음에도 계속 점사를 당해서 회피 세팅인 상태로 공절을 시전했고 우리 치유가 저항하면서 승기가 기울었습니다.
근데 명치 갈아입고.
돼요.
네. 스킬 올려주세요. 주 스킬 올려주세요. 있으면.
네, 가시죠.
상자까지 올려. 호모.
아.
가요. 수장 올렸다, 얘들.
고. 이번 판은 균갑과 수폭이 있는 판입니다. 정마조합에서 가장 무서운 게 수폭과 공절의 연계이므로 이번 판을 이겨야 제대로 된 파해법을 찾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판 역시 전판과 동일한 전술로 전투를 진행합니다.
일 번 가요, 우리. 일 번. 우리 일 번.
폭포.
포.
폭.
네. 폭 건다.
나 풀친다. 잠깐만. 풀어줄게.
어.
일 짤?
일 번 컷. 이 번 간다.
이 번 가요. 이 번, 이 번, 이 번 가요. 이 번, 이 번 가요. 이 번 가요.
나 죽는 중, 나 죽는 중.
이 번 딸.
사 번, 사 번, 사 번, 사
컷.
다이.
사 번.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넘어진다.
제가 치유님 부활.
네.
나 돈다. 아,
사 딸.
사 번 컷. 오 번
넘어졌다.
사 번, 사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갈게. 삼 번.
어.
네.
간결 넣어놨어요?
어.
네.
치유님 부활 들어갔어요.
네.
네.
갈게요.
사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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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오
사 번 짤, 오 번, 오
컷. 오 번
번, 오 번, 오 번, 오
번.
갈게.
번. 오 간결.
오 번 간결 넣어놨어. 간결 넣어놨어.
네.
좋고.
나이스.
육 번.
육 번. 나이스. 어, 좋습니다.
좋아요.
아, 명치 찍어, 명치 입고 때려야 돼.
아, 명치 입었어, 지금.
어.
가시죠.
다시요.
돈다.
나 참가.
다시 이 번부터, 이 번부터.
이 번.
일 번, 다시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침묵이야.
아.
공절.
아, 나 한, 나 한 번만 해주지.
제가 부활.
아, 분파 날렸어. 대피.
이 번.
제가 부활.
네.
일 번 와요. 공격 뛴다.
일 번.
아.
나 나무야, 나 나무야.
일 번 안 죽어.
어. 와, 일 번 안 녹는다.
제가 다시 정령님 부활.
네.
이거 다이.
일 번 컷.
이 번 가요. 이 번 가요.
일 짤.
오.
컷.
사 번 가요.
이 번 다이.
사 번 가요. 사, 정물.
네.
그 영절 걸었어.
오케이.
네.
치유 갈게. 치유. 어우, 구른다. 반대로.
제가 다시 부활.
제가 뭐 하래요? 제, 아,
네.
사
이 번 컷.
오케이, 오케이.
다이, 사 다이.
삼 번.
삼 번, 삼 번.
네, 돌아요.
네.
삼 번 간결.
나 다시 올게 그냥. 올게.
네.
오 번 간다.
어, 오 번 가. 오 번.
어, 오케이.
묶었어.
육 번 가요. 오케이.